금융 빅데이터 플랫폼과 함께하는 당신의 빅데이터 이야기.
저희가 매출 정보는 많이 있지만 상권 전반에 대한 깊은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금융 빅데이터 플랫폼에서 제공하고 있는 상권 정보, 상세한 소비 성향 데이터들을 활용해서 이를 기반으로 조금 더 효과적인 마케팅을 집행하는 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처음 창업 준비하면서 주변 카페와 유동인구는 얼마나 되는지 정보도 정확치 않았고 발품도 많이 팔았습니다. 저는 금융 빅데이터 플랫폼에서 지역별 업종 분포, 유동인구, 주변 맛집, 상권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었습니다. 데이터를 활용해 상권을 판단하고 저희만의 메뉴 개발이라든지 적정 가격 확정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당신의 비즈니스에 필요한 소비, 상권, 금융 빅데이터까지.
금융 빅데이터 플랫폼이 당신의 big 성공을 키웁니다. 성공을 big, 가능성을 big!
성공을 Big, 가능성을 Big, 당신에게 더 큰 세상. 금융 빅데이터 플랫폼. 지금 바로 클릭해보세요.